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급등으로 주간 수익률 일 위로 올라선, 그러나 전 만져보지도 못한 바비 인형의 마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쪽 감성하고 맞질 않아서 자신 없긴 한데 시작해보겠습니다. 장난감 업체들에게는 힘든 몇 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장난감보다 비디오 게임, 노트북 피씨, 스마트폰을 비롯한 전자기기를 더 좋아하는데 장난감 회사들은 변하고 있는 환경에 더디게 대응하면서 빚어진 일입니다. 마텔과 하스브로는 이천십칠 년 구월 장난감 유통업체 토이저러스 파산으로 주요 휴가철에 장난감 대부분이 분기별 판매량이 급격히 감소했었죠. 마텔은 사 분기 전체 판매가 오 퍼센트 감소했지만 바비 인형의 부활과 핫윌스의 도움으로 토이저러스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개선되었습니다. 다만 피셔 프라이스 유아 장난감 및 메가빌딩 블록을 포함한 다른 브랜드 아메리칸 걸과 토마스와 친구들의 판매가 급감했습니다. 바비의 사 분기 전 세계 총 매출은 삼억 구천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한 해 전체로는 이천십칠 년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한 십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바비의 성공과는 별개로 핫윌스의 전 세계 총 매출 역시 이천십칠 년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한 팔억 삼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마텔의 씨이오는 이천십팔 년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장난감 업계는 이천이십 년까지 연평균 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소비자들은 토이저러스 대신 다른 매장을 찾거나 다른 채널 또는 다른 방법을 통해서 장난감을 사기 시작했고 수요는 분명히 살아있다고 마텔은 보고 있는 것이죠. 크레이즈가 말하길 장난감 판매에 도움이 되는 영화, 티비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바비, 핫휠스 및 더 마스터 오브 유니버스에 기반한 영화를 제작하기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작년 십이월 오스카상 후보에 올랐던 Margot Robbie를 주연으로 바비 영화를 계획하고 있다고 발표도 했죠. 지난주 월트 디즈니의 베테랑을 참여시켜서 마텔 소유의 장난감 브랜드를 기반으로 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개발하기로 했고요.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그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금요일 주가가 급등한 데에는 강력한 비용 절감과 씨이오의 turnaround 계획을 시장이 호의적으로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또한 올해 환갑인 바비의 새로운 마케팅과 다양한 제품 라인이 매출을 끌어올리는 것 또한 개선의 신호로 보여집니다. 컨센서스 의견 또한 부정적 의견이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요일 하루 공매도가 급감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기술적으로 장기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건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 turnaround 하는 주식들이 보통 수익률이 높지 않습니까? 대박을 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시죠. 추가적인 변동사항이 있으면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